휴대용 보조 배터리. 요즘 추운 겨울 따뜻한 차 한 잔이 최고죠. 그럴 때 필요한 건 바로 샤오미-미지아 전기 주전자 원에이. 천팔백 와트의 높은 전력으로 물을 단 몇 분 만에 끓여줘요. 안전을 위해 double layer anti-scale 디자인까지. 또한 전문 온도 컨트롤러로 뜨거운 물을 완벽하게 끓여줘요. 대형 구경 디자인으로 청소도 쉽고 스테인레스 스틸 라이너로 건강까지 챙겨줘요. 일 점 오 리터 대용량으로 한 번에 많은 양의 물을 끓일 수 있어요. 물론 사중 전원 보호로 사용도 더욱 안전해요. 이번 겨울 샤오미-미지아 전기 주전자 원에이로 따뜻한 차 한 잔을 즐겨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Anker의 휴대용 고속 충전 예비 배터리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보조 배터리는 이만 사천 밀리암페어의 대용량을 자랑하며 백사십 와트의 초고속 충전이 가능하답니다. 디지털 디스플레이를 통해 정확한 배터리 상태를 모니터링할 수 있어요. 유에스비 타입씨와 유에스비 포트를 지원하여 다양한 기기를 충전할 수 있답니다. 또한 양방향 고속 충전 기술을 지원하여 충전 속도가 매우 빠르답니다. 캠핑이나 여행 시에 휴대하기 편하며 삼성 노트북 충전도 가능하답니다. 이렇게 편리하고 실용적인 Anker의 보조 배터리 한번 사용해보시면 정말 만족하실 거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Anker Prime 휴대용 보조 배터리 대용량 충전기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제품은 이만 칠천육백오십 밀리암페어의 대용량을 자랑하며 세 개의 포트를 통해 이백오십 와트의 고속 충전을 지원해요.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어 사용이 편리하고 유에스비 타입씨를 통한 입력과 유에스비-A, 유에스비 타입씨를 통한 출력이 가능해요. 리튬 이온 배터리를 사용하여 안전하고 효율적인 충전이 가능하죠. 이렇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Anker Prime 휴대용 보조 배터리는 여행이나 외출 시 항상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꼭 한번 체험해보세요.